좋은 집과 좋은 사람의 인연을 만들어가는 명품가인 부동산 대표 서정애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백사동 저층 45평의 C타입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창으로 보이는 view가 파노라마로 아름답게 펼쳐지는 집입니다. 현재는 창을 교체한 상태라 호수에 대한 프리미엄이 더 높게 느껴지는 집입니다. 어떻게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는지 또 구조도 함께 살펴보시면서 천천히 구경해 보시죠. 어서오세요. 45평 C타입입니다. 함께 돌아보시죠. 들어오세요. 현재 리모델링을 마치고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댁이신데요. 45평의 C타입의 구조는 3개의 방이 나란히 복도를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사색공원과 이어지는 단지뷰가 안정적으로 펼쳐져 편안해 보이네요. 안정적인 단지뷰를 통해서 보는 가을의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화장실은 밝은 그레이 톤으로 꾸미셨고 매립수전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네요. 복도를 향해서 들어오시면 이쪽에는 원래 팬트리가 있었는데요. 팬트리 공간을 없애시고 아치형의 입구를 만드시고 팬트리 부분의 오른쪽에 수납장도 같이 만드셨습니다. 유리문을 통과해서 보시면 세탁실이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여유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수납 공간을 많이 확장을 하셔서 수납이 넉넉한 게 아주 좋아 보입니다. 들어와 보이시면 오른쪽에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의 헤드 부분에서는 호수뷰도 잔잔하게 보이시고요. 붙박이장과 또 안쪽으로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화장실 안쪽에는 샤워부스를 설치하셨고요. 여기 또한 매립수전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주방은 대면형 주방으로 안쪽으로 조금 더 넣어서 공간을 더 확장하셨고요. 아래쪽에는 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마련하셔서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더 만드신 것 같습니다. 수납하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또 키친핏을 저기다 넣으셔서 주방이 아주 깔끔하고 좋아 보입니다. 그 옆으로는 커피 머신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호수뷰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예전에는 가운데에 있는 바가 걸려서 좀 시선을 많이 해쳤었는데 이제는 앉아서 보는 view를 서서도 이렇게 온전히 다 즐기실 수 있는 통창을 설치하셔서 그 가치를 한층 더 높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댁 어떠셨나요? 창을 통해 보여지는 호수뷰도 아름답지만 또 잔잔한 단지뷰까지 더해지고 거기에 가을까지 입혀져서 더욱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명품가인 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반갑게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